안녕하세요, 권기진입니다. 이번 주제는 어, 우리 강아지에게 적당한 알맞은 산책 시간에 관해서 이제 우리가 어떻게 이걸 체크할 수 있나. 우리 강아지가 뭐 뚱뚱한데, 우리 강아지 너무 홀쭉한데, 큰데, 작은데, 뭐 설계골이 안 좋다 하는데, 고관절 안 좋다 하는데, 어, 산책 얼마나 해야 되나? 애매하죠. 건강이 나쁜 애들 있어요. 무릎이 많이 상했거나 고관절이 많이 어, 빠져 있거나 뭐, 어, 뭐 앞꿈치가 심하게 안 좋은 애, 발목이 많이 약한 애, 이런 애들은 기본적으로 많이 걸으면 안 돼요. 그러면 그럴수록 하중이 계속 그 부하를 줌으로써 그 관절 건강이 많이 악화됩니다. 근데 그런 애들 말고 구조적인 문제가 없는 애들을 기준으로 많이 뚱뚱한 애도 위험합니다. 많이 뚱뚱한 애. 뭐 우리 엄마부터 할아버지부터 해갖고 우리 집에서는 뭐 강아지만 나타나면 뭐 먹던 거 다 먹이고 사람 먹던 거 먹이고, 아이고 간식 있다 계속 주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다 이거 무슨 강아지 형태가 아니 개 형태가 아니고 뭔가 좀 곰돌이처럼, 곰돌이도 아니죠. 얼굴은 작고 몸은 커지잖아요. 개들 비만 되면 <laughs> 희한한 모양이 돼. 그런 애들 이미 위험해요. 심장이 아주 쪼그라들고 아니면 반대로 뭐, 어, 폐라든지 이런 게 상해 있겠죠. 그래서 비만 어떤 경우에도 강아지한테 좋지 않습니다. 비만이면서 많이 짖으면 어떻게 돼요? 그러면 그, 그 호흡이나 혈류의 압박이 엄청나게 어, 가해지면서 심장이 막 붓고 비대증 오고 기관지 다 상하고 뭐 피부 질환 심해지고 이런 거 많죠. 그래서 개들은 뚱뚱하게 키우시면 안 돼요. 그거 강아지가 뭐 아이처럼 산 게 더 먹여야지 죽으란 소리예요. 그래서 우리 강아지 아프지도 않아요. 골격적으로 문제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정상이란 애죠. 그러면 우리 강아지가 얼마나 걷는 걸 좋아할까요? 내가 가족으로서 얼마 정도의 시간 동안 산책을 시켜주는 게 우리 강아지의 심리적인 스트레스나 왜, 그 뭐에 신체적 운동에 도움이 될까요? 일단 힘들어야 돼요. 강아지가 걸을 때면 여름은 더, 더 힘들고 겨울이나 뭐 가을은 덜 힘들죠. 그래서 강아지가 걸을 때 이런 느낌. 오, 얘는 한 시간을 걸었을 때 별로 지치지 않아. 별로 지치지 않아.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막 개 오줌자리 찾기 위해서 엄청 급한 애들은 그거는 두 시간 해도 안 지쳐요. 그렇게 산책하지 말고 천천히 걸을 수 있다. 또는 냄새를 찾아도 아주 차분하게 한두 번 맡고 돌아올 수 있다. 이런 애들은 실제로 걷는 도중에 에너지가 소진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걷는데 한 시간 걸어도 그냥 특별한 문제 없어. 급하지도 않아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급하면 안 돼. 이건 에너지가 남은 게 아니라 강박증에 빠져 있는 거예요. 다른 대상들에 대해서. 그래서 특별하게 긴장도 안 하고 흥분도 없이 걸었는데 한 시간 걸었더니만 집에 왔는데 이런 느낌이 있어요. 물 먹고 조금 행동이 느려져야 돼요. 쉬거나. 근데 집에 왔는데 뛰어다닌다. 이건 둘 중에 하나 문제죠. 밖에서 불안을, 긴장 불안을 느끼고 집에 와서 우와 살았다 이럴 때 뛰는 거. 두 번째는 실제로 에너지를 제대로 소진시키지 못하고 돌아온 거. 이렇기 때문에 가장 알맞은 산책 시간이 얼마냐. 냄새는 급하다면 전봇대, 기둥, 하단 이런 데 못 맡게 하면서 풀밭, 흙에서만 맡게 한다. 이러면서 계속 정상적인, 어, 평걸음으로 걸었을 때 한 시간에서 두 시간 걸으면 개들이 이완이 일어납니다. 이완이. 그러니까 우리 강아지는 가다가 뭐 겁나서 안아라고 매달리는 거 말고요. 이런 애들은 힘들어서 못 걷는 게 아니라 아이고 나 무서워서 못 걷겠다 이, 이런 거 말고 그냥 잘 걷는데 아이고 덜썩 주저앉아서 이건 뭐 무서워서 못 가는 것도 아닌데 얘가 아이고야 제발아 제발아 잘못하다가는 길에서 이거 뭐 업고 가야 되겠다 잘못 이런 정도로 얘가 아이고 자꾸 힘이 빠져 보이네 이러면 적정량입니다. 넘어질 때까지가 아니고 너무 힘들어서 엎드릴 때까지가 아니고 그 행동을 보였다 그러면 그 이전에 집에 도착하면 돼요. 그 이전에 진짜 힘들어서 덜썩 엎드리거나 아이고 누워야 되겠다 이런 애 그러면 그 행동이 일어나기 몇 분 전이 집에 도착하면 가장 좋은 시간이죠. 개과 동물들은 실제로 먹이 활동을 밖에서 하고 적을 탐색하는 활동을 넓게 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많이 걷습니다. 많이. 그래서 우리가 기르는 반려견들이 많이 걷지 못하는 이유, 뭐 어릴 때부터 보면 너무 급하게 움직이게 하고 너무 잘 먹고, 어, 운동은 충분히, 예? 이동하는 이, 이런 트롯을 가르치지 않고 뭐 강박적으로 막 왔다 갔다 이것만 가르치기 때문에 오래 못 걷죠. 그래서 우리 강아지에게 가장 적당한 산책 시간, 산책량은 얼마냐? 겁먹지 않고 긴장하지 않은 상태에서 느긋하게 걷고 느긋하게 냄새 맡으면서 걸었을 때 집에 돌아올 때 급하지 않고 집에 왔을 때 쉬는 행동이 나타날 정도입니다. 쉬는 행동. 집 안에 뛰면 안 돼요. 이거는 산책 제대로 하지 않은 거고 힘이 빠지지 않은 거죠. 그래서 어 이제 이렇게 정리해 볼게요. 산책을 나갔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가르쳐야 될 게 한 시간이 두 시간이냐가 아니에요. 강박적으로 개 오줌을 찾지 않느냐가 일 번. 두 번째, 똥오줌도 못 누고 직진해서 여기를 어, 도주하듯이 통과하려는 행동이 없느냐 이 번. 이 두 개가 먼저 제거돼야 돼요. 이게 없는 상태에서 걸었을 때에 가다가 한 시간을 걸었는데 음 조금 힘들어 보이네. 집으로 돌아갔는데 어, 물을 좀 먹고 오 분이고 십 분이고 쉬네. 이게 가장 적당한 거예요. 집에 돌아갔는데 멀쩡해요.
뭐 더 할 거 없나? 이래 버리면 산책량이 부족한 겁니다. 이해되시죠? 근데 우리가 길을 걸었는데 어, 생각보다 이거 한 시간밖에 안 걸었는데 들썩 엎드려서 이거 막 정말로 탈진하네. 이거는 양이 오버된 거예요. 이거는 탈진하기 직전 엎드리는 그 기점에서 오 분이나 십 분 전에 이미 집에 들어가야 될 시간이라는 거죠. 아시겠죠?